우리 이제 인류 문명사를 돌아볼 때, 자, 사람들에게 병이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대개 이제 수렵 채집 시기요. 수렵 채집 시기에는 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자연에서 나는 주로 그런 이제 그때는 뭐 재배를 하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 풀이나 과일이나 그 열매나, 이제 뭐 어떤 경우에는 뭐 조개를 잡는다거나 이런 것도 있었겠죠. 주로 어 이렇게 채식 위주로 조리하지 않고 먹었는데, 그때는 지금 같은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암이나 비만이나 이런 건 없는 걸로 나타납니다. 다만 그때는 영양이 결핍되거나 세균 감염되거나 뭐 이런 것은 있었겠죠. 오늘날 많은 어려운 환자들이 생채식과 생야채집 절식을 하게 되면은 아주 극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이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타고난 해부학적 구조나 생리적인 구조, 그리고 유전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그 주로 자연 식물식에 맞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을 될 수 있으면 가공하지 않은 천연 그대로 먹을 때 이제 우리 장내 환경이 근본적으로 개선되고 또 디톡스 해독이 되고 면역이 증강이 되고 육체의 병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와 같은 경우가요, 거의가 다 이 생채식과 생야채집 절식을 하게 되면 극적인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결하게 되고 마음이 편안하게 되고 피부도가 맑아지게 되고 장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 병원에서 생채식과 생야채집 절식 치유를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꼭 지금 사십일 년째 됐죠. 너무나 극적인 치유가 있어서 저는 우리 병원에 오신 분들에게 첫날 다 생채식요법을 가르쳐주고 일주일 후에 생야채집 절식을 가르쳐 주는데, 저희 병원에 와가지고서 일반 병원에 치유가 안 되는 환자들이 치유되는 것은 이 생야채집 절식과 생채식요법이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 대사증후군, 고혈압이라는 당뇨, 비만 이런 환자들은 거의 근본적인 치유가 되고,
박사님, 보디리셋 생활건강법에서 첫 번째 생채식이라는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생채식이란 그 생야채, 과일, 그 통곡물을 그 불로 조리하지 않고 그 천연 그대로 예, 먹는 것을 생채식이라고 합니다. 예, 이것은 이제 오래전부터 이제 이 생채식 요법에 대해서 이제 의학 전문가들이 탐구를 하고 임상에도 응용을 했는데, 우리 이제 인류 문명사를 돌아볼 때, 자, 사람들에게 병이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대개 이제 수렵 채집 시기요. 수렵 채집 시기에는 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자연에서 나는 주로, 그런데 그때는 뭐 재배를 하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 풀이나 과일이나 그 열매나, 자, 뭐 어떤 경우에는 뭐 조개를 잡는다거나 이런 것도 있었겠죠. 주로 어 이렇게 채식 위주로 조리하지 않고 먹었는데, 그때는 지금 같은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암이나 비만이나 이런 건 없는 걸로 나타납니다. 다만 그때는 영양이 결핍되거나 세균 감염되거나 뭐 이런 것이 있었겠죠. 예, 그래서 그 불로 조리하지 않는 아까 채소, 과일, 통곡식을 위주로 하는 생채식 요법은 서양에서도 계속 연구되었고, 예, 우리 동양에서도 어, 이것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그 구체적인 왜 병을 고치고 건강을 개선하고 도움이 되는가에 대한 의학적 원리와 과학적 근거에 대해서는 예, 많은 문헌들이 있습니다. 제가 책을 한 열 몇 권을 냈는데 거기에 어, 모든 책에가 다 생채식 요법과 생야채즙 절식을 써놨는데, 예, 필요하시면 한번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 로우 푸드란 말이 생채식인데 raw food detox, raw food 다이어트, 예, 이런 책들이 예, 서양에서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생야채와 과일의 즙을 짜가지고 그것만 물하고 먹는 일종의 절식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요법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그것이 왜 효과가 있느냐면은 사람은 치아가 이렇게 돼 있고 창자 길이가 한 팔 미터로 길고, 그리고 그 창자의 점막 융모라고 하는 게 있고, 장 내에는 미생물들, 유해균과 유익균이 균형을 이루도록 돼 있는데, 호랑이나 사자나 이리와 같은 그런 동물은 입이나 치아가요, 이가 동물식에 합당하도록 날카롭게 돼 있고 창자 길이는 한 삼 미터 정도나, 그리고 점막이나 그 미생물의 분포도 달라요. 그들은 풀을 소화 흡수가 없어요. 사람은 주로 채소와 과일과 통곡식에 맞도록, 이걸 창자와 입의 모양을 보면은 사람은 동물식을 하는 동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약간은 먹을 수 있지만 주로 자연 식물식에 합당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래서 너무 지나친 동물식이나 그걸 또 과식을 하게 되면은 병이 생긴 원인도 우리에게 가지고 있, 있는 이러한 해부학적 생리적 구조, 유전적인 유전자의 조건 이런 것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제 우리 인류 문명사에서 문명이 발달할수록, 특히 산업혁명 이후에 문명이 발달할수록, 의학이 발달할수록 아주 난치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어떻습니까? 자, 대사증후군 환자나 알레르기라든가 암 환자들이 폭발적으로 늘어가고 있잖아요. 그것은 근본적으로 결국은 지나친 문명화, 우리 특히 식생활 같은 데서 지나친 가공된 음식을 너무 과식하는 이런 것과 관련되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어려운 환자들이 생채식과 생야채즙 절식을 하게 되면은 아주 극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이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타고난 해부학적 구조나 생리적인 구조, 그리고 유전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그 주로 자연 식물식에 맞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을 될 수 있으면 가공하지 않은 천연 그대로 먹을 때 우리 장내 환경이 근본적으로 개선되고 또 디톡스 해독이 되고 면역이 증강이 되고 육체의 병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와 같은 경우가요, 거의가 다 이 생채식과 생야채즙 절식을 하게 되면 극적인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결하게 되고 마음이 편안하게 되고 피부도가 맑아지게 되고 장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생채식과 생야채즙 절식을 어려운 병에 있는 분들은 병원 치료를 잘 하시되, 예, 예, 이것을 그 생활 습관으로 그런다고 해서 평생 동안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하시고 나중에 회복이 되면은 어, 생채식과 생야채즙 절식과 이제 보통 이제 일반 식사와 병행해서 하는 방법, 이제 그런 이제 우리가 지혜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생채식과 생야채즙 절식을 그 환자 치유에 이, 이 응용을 했는데, 저는 그 천구백팔십삼 년에 생채식 절식요법 학회라고 있어요. 아시아 중에서. 그래서 이제 도쿄에서 열리는 생채식 절식요법 학회가 천구백팔십삼 년 나고야에서 열렸는데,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호주까지 예, 많은 의학자들이 생채식 절식요법 하는 의사들이 와서 발표하고 환자 치유 사례도 발표하고 또 거기서 치유된 환자들이 나와서 증언도 하고 이런 걸 보고, 아, 제가 너무 호기심이 가고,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 병원에서 생채식과 생야채 절식 치유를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꼭 지금 사십일 년째 됐죠. 너무나 극적인 치유가 있어서 저는 우리 병원에 오신 분들에게 첫날 다 생채식 요법을 가르쳐주고 일주일 후에 생야채즙 절식을 가르쳐 주는데, 저희 병원에 와가지고서 일반 병원에 치유가 안 되는 환자들이 치유되는 것은 이 생야채즙 절식과 생채식 요법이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 대사증후군, 고혈압이라는 당뇨, 비만 이런 환자들은 거의 근본적인 치유가 되고, 알레르기, 자가 면역질환, 그러나 이 생체식 요법은 예, 전신 상태가 너무 쇠약한 환자들이라든가 소화기 장애가 있거나 소모성 질환인 폐결핵이라든가 중증 암 환자라든가 복수가 차 있는 간, 신장 질환 환자나 임산부, 어린이들은 예, 좀 삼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걸 잘 살펴서 그 정말 나한테 이게 도움이 되겠는가를 예, 잘, 잘 고려해서 전문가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꼭 하시기를 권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